네, 안녕하세요. 이상무입니다. 오늘은 조지아 북쪽 말고 남쪽으로 왔습니다. 남쪽으로 왔는데 저희도 한 번도 와본 길이 아니라서 여기가 맞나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. 가서 오늘도 차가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대가 모였습니다. 여기 엉클조 형님이랑 열심히 또 카메라 setup을 하고 있죠. 그리고 잔 형님과 앤디, 네. 그리고 우리 우기 또 알라바마에서 왔습니다. 여기까지. 어제 밤새도록 스노클 작업했대요. 그래가지고 차가 또 바뀌었죠. 일주일 만에. 대단하십니다, 다들. 이제 준비됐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졌어?
완전히 빠졌어요, 완전히. 어? 야, 한쪽으로 오라 했어. 왜 절로 왔어?
에이, 완전히 빠졌네.
네.
앤디가 빠졌습니다, 여러분. 차가 완전히
여기 좀 좀 그러지 하더라, 그지?
윈치 첫 개시입니까?
예.
처음 쓰는 건데 자기 차도 아니고 남의 차를 <laughs> 구해주네. 제가 들고 있 예.
거기 이쪽이 홀랐네. 여기는 그냥.
아, 어려운 데로 가야 돼, 어려운 데로.
뭐야 이씨 형! <laughs>
아, 이쪽은 그냥 가는데.
아, 나 일로 갈까 일로 갈까 고민 많이 했어요.
그냥 이 걸면 되지 마 이렇게.
이래야 또 이제 또.
어우, 앤디 차가 빠질 줄이야.
아.
단무지가 빠졌어야 되는데. <laughs>
조금 살짝 후진 넘어봐. 와, 힘 엄청나네 이거. 어? 아, 좀 넘겨라 진짜. 잠깐, 잠깐, 잠깐 있어. 그냥 그대로 있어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밟아 밟아!
됐다, 됐다, 됐다.
오늘 첫 윈치를 개시했습니다, 여러분. 아우, 센데요. 역시 오프로드 할 때는 윈치가 꼭 필요할 것 같아요.
이씨, 이거 다시 풀러야 돼. <laughs> 내가 이 가운데 좀 이렇게 붙였어.
감사합니다. 야, 여기 딱딱하더라, 오른쪽.
어떻게 우리 계속 가나요?
가야지 뭐.
가야지, 여기까지 왔는데.
제가 가지 말라고 쫓아왔는데.
아니요, 저거 빠지는 게 가운데로 가면 무조건 다 빠져요.
<laughs>
제가 유튜브 봤거든요.
찍어놔야지.
한쪽 걸치고 가야 돼.
<laughs>
어차피 빠져도 내가 먼저 빠지는 거잖아.
그니까
어차피 빠져도 내가 먼저 빠지는 거잖아. 나 끄집어내주면 되지 뭐. 예.
앤디 스팟입니다. 앤디 스팟.
네. 이쪽 아니면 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 가운데로 갔어.
자, 이제 다시 2차 시도. 처음부터 이쪽으로.
어! 그래서 아니야, 계속 가야 돼, 계속 가야 돼, 계속 가야 돼.
핸들 일로!
핸들. 그렇지. 다시 거기서 더 가지 말고
나이스.
치고 와.
한 번에 치고 가야 돼, 한 번에.
어떻게 가라는 거야?
아니야.
아니야, <laughs> 뭐가 아니야. <laughs> 못 가고 봐.
뭐야?
뭐야? 뭐야 그게?
라인을 잘못했네. 여기 또 어떻게 여기는 또?
아, 여기 치워.
여기.
이지. 거.
너 자꾸 가운데로 가려 그래. <laughs> 계속 찍히고 싶어가지고. 저쪽이 딱딱했다고.
에휴.
이게 이렇게 걸려야지 계속 영상이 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. 아까 전에 찍으니까 저쪽이 딱딱했었어.
네.
아까도 근데 두 번 그러니까 갑자기 멘붕이고 너무 쫄아가지고.
멘붕 어디 멘붕. 맞아. 무조건 붙이면 돼, 저쪽으로. 딱딱했어 아까.
저렇게 쉽게 오는데. <laughs> 아, 미치겠다 내가.
앤디야 고마워.
네. 뭐 try it.
못 쳐봐.
오케이. 나이스.
완전 빠졌다, 완전 빠졌어. <laughs> 형, 핸들을 똑바로 해. 핸들 똑바로.
잠깐만, 잠깐만, 저 나무.
이게 비가 완전 길이 머드가 장난 아니에요.
일로 여기서 이렇게 직선으로 갔어야 되는데 대각선으로 가다 그러네. 다 빠지네. 나도 위치 써야 되나?
일부러 빠지신 거 아니고 왠지.
역시 전쟁의 잘해 우리.
<laughs> 아, 미치겠다. 그러면은 아, 진짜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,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
창문 내려, 형. 안 들려 소리. 형 쳐봐 앞으로.
오케이. 뒤에 빠진다.
안돼, 안돼, 안돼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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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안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형 수고했어요.
이게 좀 풀어주세요. 드라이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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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됐어, 나왔어. 가자 이제 형 집에. 유턴. 수고했어요, 형. 김밥 먹고 가자. <laughs>
이게 좀 감아주세요.
너 김밥 내 차에 실려 있는 거 알지?
자, 다 여기 타요 그냥. 다 여기 타고 가보자. <laughs> 뭐하러 힘들게 더 다 가, 형. 어? 이 차로 가자 우리.
여기서 여기까지 찍고 끝.
아 진짜 멘붕 온다, 멘붕 와.
1마일 더 저는 하이킹 할게 원해. 그냥 실실 걸어가.
우리 오늘 컨텐츠 바꾸자 형.
잠깐만. 아니 이게 다 미끄러지니까.
망신창이야 됐습니다.
계속 가시네 그래도. 와우.
야, 루비콘이잖아, 루비콘. 오늘
타고 가야 돼. 여기로 타고 여기로 타고. 저 차도 뭐지? Good, good, good. 뒤로 살짝 갔다가 뒤로 조금만 가. 오케이. 잠깐만. <laughs> 여기. 야, 여기 어떻게?
어? 뭐였어? 너 어렵게 가던데 여기. <laughs>
봐봐요. 저쪽보다 이쪽이 훨씬 낫잖아.
자, 나머지 갑시다. 네, 여러분. 나머지 도요타는 저기 뒤에 있습니다. 도요타는 집에 갈 때 타는 거예요. 네, 랭글러만 이렇게 딱 살아남아서 나눠서 타도 올라가겠습니다. 저기 도요타 오세요.
아, 웃겨 죽겠다 진짜.
도요타 짐 쌌습니다. 드디어 이제 올라왔습니다. 위에까지 올라와서 이제 밥 먹으려고 이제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조지아주에 스톤 마운틴이 하나 더 있었네요. 올라오니까 다 돌로 돼 있어요. 차 세대 도요타는 빠이빠이 하고 우리 이렇게 랭글러만 올라왔습니다. 또 나갈 때가 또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잘 나가겠죠.
아니, 이 캠핑 장비나 뭐 오프로드 관련된 거는 다 비싸요, 다 비싸.
나올 리가 없지 얘는. 지 혼자. 얘가 안
아, 이거 오늘 캐시밸리 가가지고 쓰려고 가자 하던데 <laughs>
우와, 사진으로 봤을 때 이렇게 안 커 보였는데.
깊죠 생각보다.
예.
그래서 짬뽕 딱 5그릇 딱 해가지고 오늘 산에서 먹으려고 했는데
5그릇 더 하죠. 이게 충분히 더 하죠, 이거는.
예, 더 되지.
네, 사신 거?
이거 뭐더라?
죽었어요. 예.
우리 일로
괜찮은데?
네, 여러분 저희 끝까지 와봤는데 길은 결국 막혀 있습니다. 그래서 재밌었어요. 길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우리 엉클조 형이 먼저 가보겠답니다.
<laughs> 저 박치는 거야? 엉클조, 엉클조 하는 거야? <laughs>
형 괜찮아. 여기 두 개 올리고 가면 될 것 같아.
아, 이거 괜찮긴 뭐가 괜찮아.
와.
Easy.
네, 여러분, 이래서 우리 다 끝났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진흙이 너무 많네요. 그래도 잘 헤쳐나갔습니다. 예, 중간에 어떤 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더 이상 올라가지 마라 그랬는데 우리는 한국 사람 아닙니까? 그래서 어쨌든 저기 돌산 위에까지 올라가서 밥 먹고 잘 내려왔습니다. 아휴, 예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